피티기는 대결
그 마지막 대결 원소를 알려라. 최종 우승자는 누가 될까요?
자, 네 번째 순서 유튜브 희극인을 운영하고 있는 신윤승
뿌이뿌이뿌이뿌.
어, 여기는 이제
호흡으로 치면 일단 십 년 됐기 때문에
그쵸. 제일 오래.
네.
저희만 꽁트를 준비한 것 같아요. 다.
다, 다 꽁트라고 난 꽁트라고 생각했는데.
인정하지 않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 코미디가 아니고. 아니 아니 아니. 개그를 아니 아니.
정통 꽁트 한번 봅시다.
너무.
어. 자, 신윤승, 박민석 피티 온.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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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예.
어. 이번에 신입사원이라고?
예, 잘 부탁드립니다.
들었어? 어, 그래 그래. 편하게 편하게. 근데 저기 이름이 뭔가?
예. 아, 예, 처음 뵙겠습니다. 신입사원 존 스미스 이 세입니다.
존 스미스 이 세가 본명이야?
네네네, 본명입니다.
아, 아버님이 존 스미스 일 세신가?
아버지 김억두 씨인데.
어?
김억두.
김억두 씨.
경주 김씨.
근데 왜 자네 이름은 존 스미스 이 세야?
아, 제 이름이요?
어.
어머니가 외국분이신데요.
어, 어. 그럼 그럴 수 있지.
예, 제가 어머니 그 피 또 이제 따라가.
아, 아, 어머니가 외국분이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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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카 키라라입니다.
아, 그래. 어머니 성함 어떻게 되시는데? 어?
예?
아스카 키라라라고?
예, 예.
엄마가 일단 일본 분이고.
아니, 중국 사람인데.
어?
예?
중국 사람이야?
예, 예.
아스카 키라라인데? 버텨.
예.
어, 버텨. 그 원스토리 알아?
그 뭐 어떻게 하면?
이북, 이북 알아? 이북?
아, 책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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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북.
어, 책, 책 그런 게 있어. 어, 어쨌든 오늘 오늘 또 이제 우리한테 거래하러 오- 오기로 했거든.
예, 예, 네, 예, 예,
어, 오, 오실 때가 됐는데 거래하러 어.
어플부터 깔아야죠.
어, 어, 아 그렇구나. 어플 깔아야 되는데.
버티세요.
어, 어, 어플 버텨?
버티세요.
어, 버텨. 어, 어플 깔아야지.
예, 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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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색창 켜.
버텨.
검색창 켜고 검색창 키면은 어, 검은색 창 말고 검색 검색창 몰라? 검색?
돋보기 그.
어, 어, 돋보기 해가지고 검색을 해서 원스토어를 검색을 해.
아, 아, 예. 예, 예, 아, 원스토어.
어, 원스토어 검색하면
이거 검색 결과가 없는데.
응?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안 나오는데.
네 연락처에서 검색하지 말고 네 연락처에서 검색하면 안 돼. 오? 윤우님 뭐 뭐야?
윤우님.
유, 유재석 알아?
아니, 유세윤인데.
아, 잔바리?
아, 잔바리 중에서도 왕입니다.
아, 그래?
예.
어, 그래, 그래.
잔바리 왕.
잔바리 중에서.
어쨌든 우리 거래처 오기로 했단 말이야. 오늘
예, 예.
어.
작가, 작가가 온다고 했어.
아, 예, 예.
어, 예, 어, 오셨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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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그맨의 피가 흐르고 있는 어, 무대 한번 세워달라고 했던 어, 우리 피디.
예. 안녕하세요.
아, 그림체가 너무 이뻐요. 몸매도 너무 좋고. 야, 가만히 있지 말고 너 심부름이나 해라.
예, 예, 예. 예, 뭐, 뭐 하면 될까요?
어, 뭐 드실?
저 사이다. 사이다 마시죠.
사이다, 사이다 좋아요. 사이다랑 콜라 하나만 사와. 어, 사이다랑 콜라 그것만 사오면 돼.
콜라랑 사이다. 예, 사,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나중에 나 따로 그려줘. 어, 개인적으로 소장 너무 좋아.
저 선배님, 대자화랑 뭐 사오라 그랬죠?
어. 대자화? 대자화는 없었어. 대자화를 누가 돈 주고 사 먹나?
뭐, 뭐였죠?
대자원은 왜 확신을 갖고 있지? 콜라랑 사이다가 다야. 콜라랑 사이다.
아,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해 주시죠.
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했어. 나는 바꾼 적이 없어.
바꾸지 마세요.
안 바꾸니까. <laughs> 내가 바꾼 적이 없어.
바꾸지 마세요.
어, 빨리 사와.
아, 예, 지금 갔다 오겠습니다. 예.
어, 죄송합니다. 아, 내가 여기다 직접 그려주시거나 하시면 돼요. 예. 어, 왔어.
예, 선배님 사왔습니다.
그래.
예. 예, 마시면서 예, 대화하십시오.
알았어.
예.
미안해. 내가 너무 화를 냈는데 처, 처음이면 그럴 수 있어.
아니, 아닙니다. 예. 예, 괜찮습니다.
어, 실수하면서 배우는 거야.
긴장, 긴장 많이 했습니다.
어, 우리 저 이게 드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구론산을 <laughs> 계속 가면서 나와, 나와, 나와 이 자식아. 여기까지.
음악이 나야 되는데.
이거 근데 희극에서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어, 로비 하는데요, 로비?
와, 깨끗하네.
아, 조금 다른 형식으로 짜보시긴 했는데
재밌었어.
네.
다 터졌나요? 아니면 어 이건 안 터졌다 하는 부분.
하나가 생각보다 너무 안 터져서 그때 약간 흔들렸거든.
어떤 거, 어떤 거요?
뭐였는데?
이거
아,
검은 창.
아 검은 창.
어, 검은 창 안 터졌나?
검은색 창? 아.
아니야, 검은색 창 터졌고 뭐 그 전에 뭐 하다 너무 안 터져서.
아, 검은색 창이 터졌다고요?
원래 제 무대에는 좀 관대한데.
잘 봤습니다. 모든 피티 대결이 끝났고요. 우리 히어로즈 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우리 티비 광고 쪽을 또 담당하고 계신 기자님분 어떻게 보셨는지요?
저 이제 희극인 채널 구독하고 있... 네.
감사합니다.
근데 그때 거기서 봤던 거랑 좀
아, 구독자가 있는지 몰랐지 이것들아.
어, 저도 구독자인데요. 네, 그래서 즐거웠지만 재방송 보는 느낌.
아! 저희가 이 정도면은 솔직히 출연료가 아니라 재방료 정도를 드려야 돼요.
와.
우리 시코팀, 시코팀 나와주시고.
시코. 원스토어 다운돼 있어. 몰라. 커피차 내가 사 먹어.
진주님 마지막에 이제 끝나시고 이제 내려놓으셨다고 네, 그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점수도 좀 내려놨습니다.
펀치라인.
오키도키요.
포기하면 안 되는데.
오키도키요.
지디 나왔을 때 기대를 많이 했는데 각 둘의 콜라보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 지디와 지코의 콜라보는 별- 좀.
시코.
서수남 서수남 팀 좀 앞으로 나와주실까요? 네.
원스토어 상장 상장.
만담 코너를 보여주셨었는데 우리 심사위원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성대모사? 네.
네.
네. 어, 좋았습니다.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다행이다, 다행이야. 기억에 남으면 됐어.
허안나, 김연기 씨.
김연기 아이들입니다.
김연기 아이들. 네.
아버지 이렇게 가시면 안 된다고요!
몬스터 게임은 컴퓨터에서도 가능하다고.
히어로즈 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요?
너무 구성도 알차고 그 전하고자 하시는 메시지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뭐 다 프로시니까 그 웃음에 대해서는 평가하지 않겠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습니다.
빨간 팬티가 굉장히
아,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로고에 빨간색을 노리신 건가라는 생각까지도.
아,
네.
잠시만요. 저희 계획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너 때려 싸대기한데.
어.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심사위원분들, 피티원분들 모두 평가서 작성 좀 해주시고요. 요번 대결만 한 사람이 더 채점에 심사에 어. 참여를 하게 됩니다. 감독님 처음으로 제가
와, 영광이다.
네, 희극인 동료로서, 개그맨 동료로서, 또 선배로서 저도 심사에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유머력은?
십오 점. 십오 점.
그래, 십.
정보, 정보력과 전달력이.
피티기는 대결 맥캐드 시즌 투 그 결과가 도착했습니다. 자, 뭐 사전에 제가 살짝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번엔 저까지도 특별하게 심사에 참여를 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엠씨분이 심사평을 적으셨다고 하는데요.
아, 엠씨분이요? 엠씨분? 유느님, 유느님.
보여주세요.
아니, 아니 저거는 엠씨평이 아니라 그냥 약 올린 거 아니에요?
걔네 안 믿어요. 아니, 욕한 거잖아요. 아니,
아, 누가 잠깐.
아니 엠씨분 왜 화가 나신 거예요, 후배들한테? 왜 후배들한테 왜 화가 난 거야? 아,
아니, 제 아래 악마가 <laughs> 제 아래 악마가 적었습니다. 어, 류근지 이제 키 작다고 무시하지 마라.
무시한 적 있어요?
아니, 무시한 적 없어요.
아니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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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세윤 씨는 어떨까요?
김진주, 이승환, 허안나, 김영희 지금 떨어져서 웃겼지? 이제 여유 생기면 떨어지도 않아. 그게 여유증이야.
와! 어, 이건 이거는
여유증. 신윤승, 박민성 누가 잔발이래.
아니,
아. 이천이십이 년 제일 지금 제가 고민하는 게 댓글 실명제 될까 봐. 그게 제일 제일 두렵습니다. 자, 이제 피티원 분들이 서로가 서로에게 평가를 남겼는데요.
네.
자, 먼저 근지 씨, 재유 씨한테 어떤 평가를 남겼는지 보시죠. 자, 허안나 씨가 류근지 씨 뭐 한 건가요? <laughs> 목에 기대는 건 봤는데. 아니, 허안나 씨는 항상 류근지 씨 뭐 한 건가요?
애증, 애증.
왜 물어보는 거야?
신윤 씨는 목에선 핏대와 차승원만 기억이 남는다. 우리 김진주 씨, 이승환 씨에게 어떤 평가를 했는지 피티원들 평가 보여주세요. 허안나 씨, 진주님의 핑크 비디오가 잊히지 않아요.
보여주세요.
핑크
핑크.
신윤승 씨가 예, 그래서 내용이 뭐였죠? 그다음 허안나 씨, 김연기 씨의 평가, 피티원들 평가 보여주세요. 현기가
프로레스.
아니, 눕혀 있는 애를 막 이렇게 딱 이렇게 치는 게 프로레스인 줄 알아.
마지막으로 신윤승, 우리 박민성 군의 피티원들 평가를 보여주세요.
아, 이거 기대 없는
자, 이제 피티원들의 평가, 엠씨의 평가, 아, 평가, 엠씨의 악플까지도 아, 익명이요.
익명, 익명.
봤고요. 자, 과연 피티원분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어떻게 점수를 줬을지 먼저 사 등은 누굽니까?
아, 좋아, 괜찮아.
아, 기덕이요. 자, 삼 등 보여주세요. 신현수. 아, 이 점 차이예요.
어, 뭐야?
이 점 차이예요.
뭐지?
네.
어, 야, 우리 잘했네.
자, 과연 일, 이 위는 누군지 동시에 공개합니다.
근데 선배 아니야?
보여주세요.
우리가 우리는 아닐 것 같아.
와! 동점이야?
이백팔 점, 이백팔 점.
와, 관계자 좀.
근데 약간 개그라서 그런지 채점을 좀 열심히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감동이야.
맞아, 맞아요.
어.
아무래도 오늘은 조금 우리가 코미디 형식 많이 빌려서 히어로즈 분들의 점수 중요하지만 우리 동료들의 점수도 느낌이 있습니다.
음. 맞아, 맞아.
이제
대박.
엠씨 점수.
아,
아, 나 이제 진짜 무서워요.
이게 제일 궁금해요. 아.
총점이 누가 제일 높지? 이십. 자, 엠씨 분의 점수는 일, 이, 삼, 사 위를 동시에 공개합니다. 공개해주세요.
오, 아, 아, 동점이야? 또, 또, 또 똑같아.
우와.
우와.
야, 저것도 어떻게 똑같아?
동시에 순위 공개를 하겠습니다.
가자.
최종 우승자는 누가 될지 점수 공개 해주세요.
어, 연기.
기념사진기 기념사진기 한번 드리겠습니다.
평균
선배들보다 높아.
야, 허안나 씨가 끝까지 해내네요.
아유, 아 근데 진짜 사실은 피티보다 정말 열다섯 배, 이십 배 떨렸어요.
어, 맞아.
예, 또 이제 후배님들 앞에서 창피할까 봐 엄청 떨렸는데 형기가 다 와줘가지고 진짜 형기 덕분인 것 같아요.
음.
원하면은 뭐 커피차든 뭐든 다 주겠습니다.
우와, 멋있다.
네, 스위트룸이든 뭐든. 네.
오.
그러면은 스위트를 제가 스위트하게 할게요.
어. 아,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선배님 감사합니다. 예.
스위트로, 아, 부럽다.
거마비에.
어, 오늘 어떠셨어요, 형기 씨?
아, 진짜 나오기 싫었거든요. 진짜로. 운전도 솔직히 어떻게 왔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비몽사몽으로 왔는데, 그리고 선배님과 같이 했다는 게 진짜 영광. 아, 이건 뭐 똥꼬 빨려는 게 아니라.
맞잖아요.
어, 뭐야?
어, 왜 이렇게 축축해? 허안나 씨는 제 생각입니다만 어쨌든 원스토어 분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소재나 주제로 꾸준하게 잘하셔서 계속 이제 상위권에 우승을 많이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개그를 그만두고 원스토어에 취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거 괜찮아 진짜.
그럼 되게 긍정적이실 것 같아요.
과장, 과장.
원스토어.
아, 저번에 한번 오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 말이 진심이면 바로 입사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허안나 김현주 씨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네. 오늘 같이 도와준 우리 짝꿍들한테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맥키팅 시즌 투 피티기는 대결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참
아, 순식간에 확 지나갔네요.
아, 맞습니다. 네. 이게 뭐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우리 동료들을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음. 그리고 우리의 이 뭐랄까요, 이 코미디 센스가 업계에도 먹힌다는 그 사실에 음. 굉장히 짜릿했던 어. 그런 콘텐츠였습니다. 맥키팅 시즌 쓰리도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피티기는 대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너무, 아, 진짜 뭐야.
아유.
연예인 된 거 같네, 진짜.
연예인이시잖아요.
와, 되게 많네, 뭐가. 와, 에이드도 있어. 와, 대박. 어, 드세요, 드세요. 나한테 절 한 번씩 하고 드세요, 이제. 네. 세배, 세배, 세배하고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앞으로 잘할게.
네, 잘하세요.
<laughs> 그래, 그래, 너무 좋다.
얻어먹으려면 잘하세요. 네. 이거 보내주신 거예요? 예, 원스토어 티비에서 일 등을 해서 제가 피티 일 등에서 드세요, 커피. 제가 쏘는 겁니다.
어, 저, 제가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아니요. 예, 주, 연예인이 주는 대로 드시면 돼요.
네.
사재기를 가져가는 사람들 보니까 기분이 좋네. 어, 구독, 구독. 오케이. 커피 한 잔에 구독. 아, 우리 사촌 동생도 군인이거든요. 고생 많으세요. 뭐 드시고 싶으신 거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또. 아유. 어디 쥐구멍 없나?
허안나님이 커피 사십니다.
예. 제 재능을 찾은 것 같아요. 아, 이제 개그보다 제 적성을 찾은 것 같아서 역시 내 대가리가 아직 죽지 않았구나. 예, 그런 생각을 하면서 뭔가 자존감을 찾은 그런 <laughs> 방송이 아닌가. 예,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 커피차까지 해주셔가지고 좀 약간 뭐 세심한 것까지 다 챙겨주는 방송이 거의 없잖아요. 현기는 그 호텔 가서 다 찍는 건가요? 사실 마지막에는 아, 아니에요 선배님 쓰세요 라고 할 줄 알았는데 역시 김현기더라고요. 예, 너무 축하하고 네, 즐거운 밤 보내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원스토어.
이런 데 처음이시죠?
아, 저요?
네, 저는 자주 와가지고 별로 낯설진 않아요.
네. 아,
일단 예약을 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이쪽입니다.
아, 이쪽? 아니, 오늘 스위트에서 제대로 한번 즐겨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스위트 예약했습니다. 예. 여기 스위트는 듣자니 냉장고에 있는 걸 먹어도 된다고.
네, 맞습니다. 네, 그, 다 해주세요.
게이드 게이드. 근데 이게 협찬이 아니라 제작비로 예약을 하신 거잖아요. 그냥 환불하고 돈으로 주면 안 돼요? 나 그냥 삼만 오천 원에 저기 아는데 민박 있는데 거기 가서 자고 우리가 쇼부를 칩시다. 내가 삼분의 일을 떼줄게. 안 돼요?
가시죠.
자, 즐기러 가볼까요?
네.
부자놀이. 가시죠. 제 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야, 이 베드. 아, 청주 저기 대학가 뒷골목에 있는 그 여인숙 베드랑 느낌이 너무 다르다. 지금 여기 목욕탕이 저희 집만 하네요. 그냥 이 목욕탕 하나만으로. 여기 딱 알죠? 여기 열면은 시계들, 넥타이. 오! 사람은 예로부터 라인을 잘 타야 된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호의호식을 누릴 수 있게 해준 우리 안나 누나, 그리고 원스토어, 그리고 우리 제작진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오늘 오늘 이 순간을 전 즐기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좀 가주실래요? 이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